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예수님은 우리의 주님으로 우리 안에 사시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3장 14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자기 땅에 왔으나 영접하지 않고 오히려 저를 핍박하고 십자가에 못 박았으나 삭개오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의 은혜를 받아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이웃에게 나누어 주고 토색한 것을 4배나 갚았습니다. 지금까지 그에게 돈이 주인이었으나 예수님을 영접한 후에는 예수님이 그의 주인이 되었습니다. 그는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돕는 최고의 손님이 아니라 우리의 주인이시여 우리는 그분의 종입니다. 신앙심이 깊은 영국 빅토리아 여왕은 종종 궁궐을 빠져나가서 서민들과 사귀고 대화하는 것을 즐겼습니다. 한 번은 한 과부의 집을 찾아갔는데 마침 이 과부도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서 같이 기도하고 신앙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대화하면서 여인의 믿음에 감동한 여왕이 아주머니를 찾아준 손님 중에 가장 고귀한 손님이 누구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여왕은 그녀가 당연히 예수님입니다. 라고 대답할 것을 기대하고 그렇게 대답하면 자기도 내게도 그렇답니다. 라고 맞장구 치려고 했는데 그녀에게서 전혀 뜻밖의 대답이 나왔습니다. 저에게 가장 귀한 손님은 두말할 것도 없이 여왕 폐하입니다. 제 생애의 최고의 손님이 바로 여왕입니다. 그러다 실망한 여왕은 아주머니를 찾아주신 최고의 손님은 예수님이 아닐까요? 하고 물었습니다. 그 말에 그녀는 빙그레 웃으면서 폐하, 예수님은 결코 손님이 아닙니다. 그분은 이 집의 주인입니다. 예수님은 제 집에 처음부터 계신 분입니다. 저는 그분을 위해 존재합니다. 그리고 저는 그분의 종에 불과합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지 않고 문 밖에 세워두고 자기들의 생각과 뜻대로 행하던 라오디게아 교회를 찾아오신 예수님은 교회의 손님으로서가 아니라 주인으로서 라오디게아 교회를 거룩한 축복의 교회로 만들기를 원하셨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은 당신의 주인이 되어 당신을 거룩한 축복의 자녀로 만드시려고 당신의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당신의 주인이 되어 당신 안에 거하시면 당신은 하나님의 보좌에 앉는 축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나의 주인이 되어 나의 삶을 하나님의 삶으로 바꾸고 생명과 감격이 넘치는 축복의 인생을 살게 하시고자 찾아오신 예수님, 나의 마음을 크게 열고 예수님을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오니 나에게 오셔서 나의 주님이 되시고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나의 주인이 되어 나의 삶을 하나님의 삶으로 바꾸고 생명과 감격이 넘치는 축복의 인생을 살게 하시고자 찾아오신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한다. 나 자신이 주인이 되어 살았던 인생을 회개한다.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순종하며 섬긴다. 나는 예수님과 함께 모든 사람을 섬기는 종으로 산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좋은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 화려한 천국에 보좌 나가리니 이 세상 있을 때 주 예수 위하여 끝까지 힘써 일하세. 주 내게 부탁하시네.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주 예수 말씀이 온 세상 만민을 흉악한 죄에서 떠나라 하시니 이 말씀 듣고서 새 생명 얻어라. 이 기쁜 소식 전하세. 주 내게 부탁하시네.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영생의 방법과 천국에 갈 길을 만백성 알도록 나가서 전하세. 주 예수 말씀이 이 복음 전하라. 우리에게 부탁하셨네. 주 내게 부탁하시네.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